안녕하세요. 오늘도 하얀 면역력 지킴이 장희라입니다. 쌀쌀한 가을 아침, 움츠린 몸을 따뜻한 우유 한 잔으로 기지개 켜셨나요? 아침 저녁으로 따뜻한 우유 한 잔은 온 가족이 챙겨야 하는 면역력인데요. 오늘도 잊지 말고 하얀 면역력 챙기세요. 우유! 우유는 신생아부터 노인까지 꼭 필요한 영양소가 가득한 식품입니다. 칼슘뿐만 아니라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비타민, 무기질 등 영양소도 균형 있게 들어있고 특히 칼슘이 풍부한 우유는 아이들에게는 키 성장에 도움을 주며 노인분들께는 골다공증 예방에 도움을 주는 뼈 건강에 좋은 대표 식품. 우리 모두가 매일 챙겨 먹는 하얀 면역력 우유. 아이와 함께 쉽게 참여하고 푸짐한 상품을 받을 수 있는 이벤트를 알려드립니다. 운동하기 좋은 계절 가을이 성큼 왔는데요. 농협경제지주가 주최하는 우유랑 달리자. 이번 이벤트는 아이와 함께하는 몸이 튼튼해지고 바른 우유 상식을 알리는 이벤트로 하얀 면역력 우유 마시기와 자신 있는 운동으로 올바른 습관 기르기에 동참해보세요. 온 가족이 함께 계획하고 참여함으로써 성취감과 가족애로 자신감을 뿜뿜 할 수 있습니다. 온라인 이벤트 나만의 우유 선서 이벤트 응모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우유에 대한 나만의 선서 낭독을 한다. 하나, 나는 우유를 하루 2잔 꼭 마시겠습니다. 하나, 나는 우유와 더불어 운동하는 것도 꼭 실천하겠습니다. 하나, 나는 우유가 우리에게 주는 고마움을 기억하겠습니다. 하나, 나는 우유를 마시고 더욱 튼튼하게 자라겠습니다. 위의 글은 예시이므로 아이와 함께 실천할 수 있는 약속들로 채우고 아이들이 선서문을 낭독하는 모습을 영상 또는 사진으로 찰칵 남겨주세요. 두 번째, 흰우유 한 컵을 마신다. 하루에 우유 2잔을 마시는 게 가장 좋다고 합니다. 과즙우유는 당이 섞여 있으므로 단맛에 익숙해지는 것보다는 흰우유를 마시게 함으로써 바람직한 식습관을 형성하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아이들의 건강을 위해 딸기우유나 초코우유 같은 과즙우유보다는 흰우유를 마시는 모습을 영상이나 사진으로 찰칵 남겨주세요. 세 번째, 아이들이 가장 자신 있는 운동으로 간단하게 30초 정도의 영상 촬영을 한다. 키 성장에는 우유만큼 운동도 아주 중요합니다. 성장판을 자극하는 줄넘기, 축구, 배드민턴, 태권도, 발레 등등 아이들의 자신감을 키워주기 위하여 친구들이 제일 잘할 수 있는 운동으로 멋지고 당당하게 영상 또는 사진으로 찰칵찰칵 남겨주세요.
여기서 잠깐, 혹시 알고 계신가요? 신선한 우유를 고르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 국산 우유 사용 인증 마크 K밀크가 있는지 꼭 확인하세요. 아이들의 건강을 위해 kmilk 마크를 알려주세요. 언제 어디서든 신선한 우유를 마실 수 있답니다. 여기까지 이벤트 설명을 드렸는데요. 총 이 세 가지의 영상 또는 사진을 SNS에 나만의 우유선서 해시태그와 함께 올려주세요. 추첨을 통해 여러분들에게 푸짐한 경품을 드립니다. 3살 버릇 80까지 간다라는 말이 있어서 아이의 작은 습관이 평생을 좌우한다고 합니다. 쌀쌀한 가을과 앞으로 다가올 강추위도 지금 실천하는 작은 습관들로 튼튼한 면역력도 챙기고 아이의 책임감과 성취감을 키워주세요. 아이와 함께하는 온가족 프로젝트. 하루 두 잔의 우유와 운동으로 몸짱 가족이 되어보는 건 어떨까요? 하얀 면역력 우유와 함께 어린이 친구들의 건강과 면역력을 선물해주세요. 아, 경품을 탈 수 있는 팁을 알려드릴게요. 아이들이 참가하는 모습 세 가지 모두 영상으로 올려주신다면 당첨 확률이 높아진다고 해요. 운동하기 좋은 계절 가을, 농협경제지주가 주최하는 우유랑 달리자 이벤트 함께해요. 하얀 면역력 최고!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